아, 이거 찍는다고.
수아 맛있어. <laughs> 그래서야. 아니면
응?
효민이.
신문 보려고 가져왔냐?
기념품.
<laughs> 그냥
또 있는데? 어, 벌어졌네. 이거밖에 없나?
그것밖에 안 가졌어.
신문이 여러 장이야. 겹쳐 있어서 그래.
세일러문. 이거 A를 받아야지 말이야. 구할 수 있는 거야. 아무리 대구주에 있어도.
A가 뭔데?
제일 복권. A를 뽑아야 해.
아,
여기 A를.
어떻게 샀어? 복권 당첨됐어?
그거,
여기는 그냥 파는데, 밖에는,
아, 복권방에서
응,
아, 가차.
예쁘게 예쁘대.
어, 같아. 제일 복권. 여기 A 써져 있잖아.
아,
그냥 아무나 주는 게 아니구나.
응, 응.
그래서 그냥 돈 주고 사본 거야, 그냥. 그게 귀찮으니까.
<laughs>
근데 A랑 B랑 뭐가 다른 거야?
근데 하나에 10,000원 넘어. 하나, 이거 하나에.
음,
하나 뽑는데 만에 넘는다고?
네.
가차사 그래서. 그런데 뽑기가 힘들지. 그러니까 4만 원 써보라지.
오,
다 부서져 있는데?
이거,
어, 나도 분리해야, 아니, 이렇게 해야지.
음.
나 집에 가서 해야겠다.
그래, 아빠 찍어줄게.
할까?
응, 자.
울렁 샀다나. 애들 상술이 상술.
응, 자, 찍어줘라.
아, 분위기 좋다. 그때는.
조용하고, 분수 나오고.
음.
뭐 이렇게 다 분리가 이렇게 딱딱 다 되어 있.
<laughs>
다 조립하는 거지.
아빠 출연해도 되냐, 아빠야?
그래. <laughs> 이거 동영상으로 올려도 되겠다, 수아야.
어,
<laughs>
어떤 동영상도 올리고 있어.
우리 아빠 유튜브 이제 나보러 유튜브 하나.
이거는 수어 유튜브지.
꽉, 이거 꽉
저 유튜브.
음.
이래갖고 올려놓으면 누가, 와, 이거 나도 있는데 막 그러냐.
아니, 그냥 조회수의 기쁨이 있어. 수아도 약간 관종이어가지고 <laughs> 관심 받고 싶어서.
좋아해.
내가 조립해버리기.
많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즘 관종이 좋은 거야.
또 뭐래?
좋은 거래, 수아야. <laughs> 우리 효민이도 출연할까?
내가 조립해버리기.
옆으로, 누나 옆으로 조금 더 가서. 오.
누나한테 하게. 잘못 들으면 안 돼.
오늘은 가족 출연회 하고 있습니다.
응.
내가 머리카락을.
여기는 평택 미군 부대
아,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만 딱 붙이면,
오, 멋있다. 응?
대가리만 딱 붙이면 끝나네.
다운타운에 놀러 왔습니다.
이거 제일복권으로 4번 안에 뽑을 수 있었겠어.
삼촌이 미군입니다.
아, 애들 네 번 안에 못 뽑는다고?
그러네.
외삼촌은 이제 갑니다.
그래, 돈 주고 사본다고?
미국으로.
한 것이 있나?
이제 놀러 올 수가 없어서. 오, 벌써 부러뜨린 거 아니겠죠?
원래 부품이지? 다시 끼울 수 있는 거지.
어.
또 삼촌까지 출연한다.
<laughs> 여기 미국 <laughs> 최고의 유튜버가 될
이거 최고 유튜브까지 출연해. 이거 최고 유튜브까지 출연.
이건 뻔히
<laughs> 캠핑,
출연해.
이렇게, 이렇게 하지.
그리고 빡쌤 이런 혼난다.
짜잔.
짜잔. 와, 완성.
완성.
너의 이름은?
세일러문.
세일러문. 세일러문 노래 알아?
몰라.
나도 몰라.
셀러문 우리 어렸을 때 나온 건데.
끝. 응.
어디?